저와 여러분들이 구하는 무엇입니까? 넓은 집을 구하고 좋은 차를 구하고, 성경은 그것보다 더 하나님을 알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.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유익이 있다고 말합니다. 세상에 일시적으로 사용하고 일시적으로 필요한 것들, 세상의 과학과 지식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. 알아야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알아야 섬길 수 있습니다. 알아야 제대로 믿을 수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믿는 사람이 더 깊은 신앙의 경지에 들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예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